안녕하세요, 너굴맨입니다. 오늘은 셀프로 가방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우선 이 작은 가방 쪽에는 보조 배터리가 있고요. 얼마 전에 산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 자랑하려고는 아니고요. 이거 핸드폰 충전기 있고요. 네, 또 필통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공책 있고요. 셀카봉 있습니다. 네, 주작 아니고요. 네, 셀카봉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쿠션 칸막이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주작입니다. 이거는 이번에 리뷰하려고 제가 넣은 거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션 칸막이입니다. 상품명은 아래쪽 설명란에 적어둘 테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백팩형 2개랑 숄더백형 2개를 준비했는데요. 우선 백팩형 쿠션 칸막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자크가 있어서 이제 여기 액세서리 같은 거 넣으실 수 있고요. 보시면 여기 이제 다양하게 제품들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두꺼워요. 그리고 위쪽도 보시면 굉장히 두꺼워서 제품 간의 충돌을 잘 막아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끈이 있어서 여기 한 번 더 이렇게 고정해 줄 수 있고요. 이렇게 고정해 놓으시면은 이제 가방을 열었을 때 물건이 갑자기 쏟아지는 걸 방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가운데 부분 떼셔서 네, 여기 이렇게 제품을 넣으실 수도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이제 겉은 이제 커피색이고요. 안쪽은 주황색이에요. 커피색이라 좀 묻어도 별로 티 안 나요. 이 주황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작은 것들 사실 잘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잘 보입니다. 주황색으로 제작되어서 작은 액세서리가 바로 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주황색이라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숄더백형인데요. 또 동일하게 커피색과 주황색으로 제작되었고, 네, 쿠션을 보시면 굉장히 두꺼운 게 거의 네, 손 한마디의 쿠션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쪽도 상당히 깊숙하고요. 대략적인 사이즈를 알려드리면 이거는 이제 제가 학생 때 쓰던 가방입니다. 꽤 수납 공간이 넓어 보여서 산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이제 넣으면 넣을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본인의 가방 크기가 학생 때 쓰던 거였다 그러면은 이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를 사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넣었던 제품이 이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 넣고도 공간이 조금 남았습니다. 실측 형태에 따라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 넉넉하게 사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이 숄더백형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는 두 개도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이걸 두 개 사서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카메라 가방을 구매하고 싶으신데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 쿠션 칸막이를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